삼위일체가 뭐지? 아, 혼자 공부하려니까 너무 어렵다. 아, 진짜. 삼위일체 뭐지? 아, 너무 어렵다. 아! 주님, 삼위일체가 대체 무엇입니까?
주영아, 강혜지 전도사에게 물어보거라.
혜진 원장님, 혜진 원장님, 혹시 신학 공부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어, 바보였어요?
아, 네.
아, 아, 모르겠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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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 이채훈 전도사에게 물어보거라.
채훈 전도사님, 채훈 전도사님, 저 혹시 신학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네, 네, 네. 신학 공부, 신학 공부 어렵잖아요, 전도사님.
네, 신학 공부요.
뭐가 궁금하세요?
아, 저 삼위일체가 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삼위일체, 삼위일체, 삼위일체 찾아봅시다.
네네. 삼위일체가 뭐지?
어, 여기 있네. 어, 삼위일체. 아, 전도사님, 삼위일체는 말이에요.
네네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어? 주, 주영아, 내가 한 사람을 보내주겠다.
하나님, 이게 뭐예요? 다 모르잖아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유월 칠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어려운 신학 공부를 쉽게 알 수 있는 신학 새벽 기도회가 진행된대요.
네? 진짜요? 와, 너무 좋다 진짜.
네.
아, 목사님께서 신학 공부를 쉽게 알려주신다니 너무 꿈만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같이 가요.
진짜요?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이 꼭 알아야 할 신학을 쉽게 풀어주는 신학 새벽 기도회가 유월 칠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